안녕하세요, 집구하나 이태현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화면 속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찾던 그 집이 바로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찾는 집 다 똑같습니다. 싸고 좋은 집. 좋은 집을 싸게 사기보다는 좀 저렴한 집을, 요즘처럼 이제 대출이라든지 금리 인상기는 더더욱이 그러시죠. 좀 저렴하게 좋은 집을 찾기를 원하십니다. 그 중에서도 복층 테라스를 찾으시는데 그 두 가지를 충족시킵니다. 싸면서 좋은데 그게 복층입니다. 여러분들 영상 보고 깜짝 놀라실 것 같습니다. 가격은 말미에 저희가 게재를 해드릴 테니까 쭉 보시고 말미에는 가격까지 확인하시면 뭐 화들짝 좀 놀라실 것 같습니다. 차례대로 영상 속에서 한번 만나보시죠. 자, 두 동으로 이루어져 있는 건물입니다. 요거 제가 좋아해서 여러분들 보여드렸고 입주하고 살고 잘 살고 계신 분들도 좀 계십니다. 시간은 좀 지났습니다. 그래서 횟수로 보면은 십육 년 정도니까 한 칠 년, 음, 지금 지내온 아내 과정으로 보면 좀 오 년이 좀 넘었을 것 같은 준신축 혹은 구옥, 요거를 좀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아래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 이루어져 있고 위에 복층 공간에 큰 거실, 그 다음에 방, 그 다음에 주방, 또 옆에 욕실, 테라스까지가 돼 있는 집입니다. 연식 고려하셔야 됩니다. 낡았다는 얘기죠? 어, 새거 기대하지 마시고 가성비가 얼마나 훌륭한지 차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전 문법 따르고 있죠. 쓰리베이 구조로 들어와 있습니다. 이제 거실 널찍하니 들어와 있고 양쪽으로 룸 두 개, 뒤편 쪽으로 보시면 주방이 사이즈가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집 무엇보다 인기 있었던 게 다용도실이 굉장히 컸던 건데요. 화면 속에서 고스란히 지금 보실 거예요. 예전에는 이런 식으로 마루를 좀 깔았습니다. 요거 초창기 저희 할 때만 해도 강마루냐 강화마루냐 이런 거 갖고 이랬었는데 지금 이제 타일, 타일도 종류를 가지고 얘기합니다만 예전 집이다 보니까 이렇게 강마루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마음에 안 드시면 그냥 타일로 싹 바꿔치셔도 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무광의 포세린을 좋아합니다. <laughs> 쭉 뒤쪽으로 보시면 좀 혁신적이었어요. 그 당시에 주방 구조 보시면 디귿자라고 하는데 디귿자 주방 가구를 사용을 했는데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나와 있어요. 조리 공간이 굉장히 넓고 아일랜드를 살짝 키를 낮춰놔서 어, 누구라도 그냥 의자를 두고 사용하기에 지장이 없었고, 조금 공간이 부족하시다 그러면 앞쪽으로 식탁을 두고 사용을 하셔도 충분한 공간입니다. 예, 세월이 지났습니다만 주방 가구에 지금 화면 모습에서는 뭐 그렇게 세월의 흔적들이 묻어 있지는 않습니다. 거실창하고 맞바람 치는 이렇게 주방의 환기창까지 굉장히 쾌적한 거 알고 계시고요. 여러 각도에서 보이겠습니다만 아직은 이쪽 지역으로 해서 이렇게 꽉 차 있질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망도 좀 괜찮고 채광, 환기 이런 부분을 걱정할 필요는 전혀 없으십니다.
요렇게 해서 쭉 보시고, 오, 요게 이제 모습이 좀 나올 텐데, 요게 이제 보조 주방의 모습입니다. 보조 주방이 예전같이 한쪽으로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문도 양쪽으로 사용할 수 있다 보니까 굉장히 공간 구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냉장고 하나는 밖에 두고 하나는 안쪽으로 두고, 세탁기, 건조기 그 외에도 벽면으로 해서 쭉 수납할 수 있는 시설을 갖춰 두더라도 공간적으로 충분합니다. 군데군데 아마 세월의 흔적들이 좀 보이실 것 같아요. 예, 가성비 좋은 집을 소개합니다만 새 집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돈과 노력을 좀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 돈과 노력을 투자하셨을 때 아마 얻어가는 효용 가치는 굉장히 클 것 같아요. 아마 이만한 가격의 복층은 제가 보기에는 뭐 다시 보기는 좀 힘들 것 같은 느낌을 좀 갖고 있습니다. 거실에서 느끼는 감정 굉장히 따뜻하고 좋았던 집입니다. 기억에 많이 남고 제가 손님들한테도 많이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뭐 세월에 흘러서 어, 낡았다는 느낌은 있지만 그게 어, 촌스럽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지금 보이는 거 엘리베이터 뒷공간이죠. 엘리베이터 있는 집이라는 거. 뭐 사 층인데 엘리베이터 없으면 죽습니다. 엘리베이터 뒷공간으로 해서 붙박이가 들어가 있는 모습이죠. 붙박이 보시면 바로 아래층이시죠. 그래서 현관 딱 들어가자마자 오른쪽에 있는 지금 제일 작은 방을 좀 보고 계시는데, 어, 밝아요. 어, 느낌 괜찮고, 지금 바닥면 보시지만 이 바닥면이 실제보다 이 영상에서 보면 굉장히 짙어 보여요. 어, 그래서 집을 좀 작아 보이게도 좀 만듭니다. 네, 현장에서 느끼는 감정보다 제가 보기엔 좀 못해. 좀 안타깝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는 지금 계속해서 집을 좀 보고 있습니다. 아래층 지금 이렇게 보는데도 시간이 좀 걸리죠. 어, 집 사이즈들이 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공용욕실은 이렇게 해서 슬쩍 보셨고요. 저희는 안방으로 이제 들어갑니다. 오, 저렇게 예전에 살던 집이다 보니까 저 위에 렉산이라고 하죠. 빗물 가리개. 어, 빗물을 이렇게 차단하는 것들인데 잘 설치되어 있는 모습들도 여러분들이 좀 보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쓰리베이 구조에 똑같이 남향면으로 나와 있는 이제 안방. 여러분들 그런 거 기대하지 마세요. 이거 보시면서 뭐 요즘 보는 드레스룸 같은 옵션 이런 거 기대하지 마십시오. 천정형 에어컨 어디 있어? 이런 거 찾으시면 안 돼. 혼나요? 없어. 그런 거 없었어요. 그런 거 전혀 없고, 내가 갖고 있는 스탠드형 필요하시면 벽걸이를 설치하시면 되는데, 야당동 지역 특성상 여름에도 그렇게 덥지 않습니다. 충분하니까 살아보시면서 결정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전통적이죠. 안방 결국은 끝자락으로, 저 화면상에서는 왼쪽 편인데요. 왼쪽 편으로 쭉 한 열로 해서 이제 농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 그 다음에 농이 배치가 돼도 창문과 문이 사용하는데 전혀 지장 없도록 공간은 되어 있습니다. 제가 현장에 있었으면 실제로 이거 실측을 해서 길이를 좀 보여드릴 텐데 제가 같이 동행을 못한 관계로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밝습니다. 자, 빨리 이동하시죠. 이게 길게 보면 재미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안방, 욕실. 자, 바깥에 환기창 있는 거, 이 특징만 기억하시면 돼요. 아, 특별히 이제 안방 같은 경우 이제 뽀송뽀송하게 사용하는 거 원하시는데, 예전 집들이다 보니까 이게 양창 구조가 아니에요. 단창인데, 하지만 욕실에 환기창이 있으니까 걱정하시기보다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다 보시면서, 저희는 사 층에 룸 하나 마지막 보고 바로 계단 점검 들어가 있습니다. 복층은 계단 보셔야 됩니다. 계단 중요하죠. 자, 쭉 가서 보시면 이렇게 계단하고 작은 방은 맞닿아 있습니다. 뒤쪽으로 나 있으니까 여러분들 사생활 침해 우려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죠. 이렇게 해서 창문 나 있고 그 뒤에 문짝으로 해서 바로 구분되면서도 뭐 도배 자국이나 이런 거니까 전혀 신경 쓰지 마십시오. 저거 특별한 거 아닙니다. 사용할 수 있는 거. 밑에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 위에 복층에 큰 거실, 큰 방, 그 다음에 주방, 그 다음에 욕실, 테라스. 자, 계단부터 보겠습니다. 복층 볼 때는 뭐니 뭐니 해도 세 가지. 자, 계단 보셔야 됩니다. 계단 오르락 내리락 거리는데 완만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옆에 안전한지 잘 보셔야 되는데 철제 난간 들어가 있어. 요거 살짝은 걱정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지만 요거 보시면 면이 짧습니다. 그 한쪽으로는 벽면이고 한쪽으로는 철제 단조가 조금 들어가 있는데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고, 그 뒤로는 애들 놀이터 뒤로 숨는 공간 있는 거 영상에서 보셨고, 차근차근 이렇게 회오리 치듯 올라가고 있죠. 일자로 쭉 뻗어 있는 거 좀 위험해요. 미끄러집니다. 이렇게 살짝 구부러지는 것들이 좀 안전하고, 이게 면을 좀 많이 차지해서 싸게 한 데는 그냥 일자로 빼버리는데 살짝 달팽이처럼 면을 돌려서 나왔습니다. 요게 아까 말씀드렸던 큰 거실이라고 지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복층이 출발을 해서 이제 화면으로 보면 이제 왼쪽 편으로 쭉 이어집니다. 그렇게 해서 직선으로 나와 있는 쪽이 결국 테라스가 나가는 쪽 되겠고요. 저쪽 반대편 쪽으로 해서는 지금 아무래도 지금 모서리가 젖어 있죠. 어, 이런 부분들은 쓸모는 없어요. 어, 물론 아이들 입장에서는 편안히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니까 자녀분들이 어리다 그러면 이 공간을 기쁘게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서 테라스와 맞닿아 있는 게 이제 방의 모습이 보이고 있죠. 자, 방으로 들어오니까 한쪽 편에 이렇게 이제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로 공간을 좀 더 꾸며놨어요. 아까 거실에다가 뭘 펼치면 되겠고, 방은 조금 더 이제 안락한 맛을 두면 되겠죠. 그러면서 테라스로 나갑니다. 요거 하나는 좀 걸려요. 테라스로 나갈 때 그냥 좀 요거를 그냥 고개를 빳빳이 들고 나가면 좋은데, 저 같은 경우는 좀 고개를 숙여야 됩니다. 그거 하나 좀 아쉬운 거 있다 다시 보시고요. 요렇게 주방하고 욕실을 뒀는데 어, 요거는 막아놨습니다. 문으로 분리를 좀 시켜뒀으니까 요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더 편리성을 도모했구나, 신경 썼구나 하시고, 낡은 뭐 주방 가구 저런 거 다 갖다 버리셔야 돼요. 멋지게 깨끗하게 멋있게 리모델링 하시기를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이 배관 심는 게 어렵고 그렇지 다시 기구 들이는 것 정도에 뭐 일도 아니시죠. 테라스로 나가 볼까요? 쭉 예전 모습 그대로의, 아우 저거 진짜 반갑다. 예전에도 저거였거든요. 저 저 저 저 바깥으로 통하는 데를 목재로 해서 저렇게 지금 이제 시선을 좀 차단시켰는데 시간이 지났는데도 여전한데요. 요렇게 해서 멀리 먼저 보였던 것들이 탄현 쪽에 있는 이제 에디프로지오를 바라보면서 모습을 좀 봤습니다. 그 얘기는 곧 테라스 방향 자체가 지금 남향면으로 나 있다는 거. 어, 지금 날씨가 좀 흐려서 그렇지 남향면으로 나 있는 테라스다 보니까 여러분들 날씨 좋을 때 아마 저 위에 앉아 있으면 그냥 따끈따끈할 것 같습니다.
그냥 어스름에 그냥 파티하셔도 될 공간들이 요 위에 이렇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거 마지막에 이제 깜짝 놀라실 건 이 가격일 겁니다. 가격 어마어마어마어마하게 쌉니다. 여러분들 여기에 요거 손보고 저거 손보고 저거 손보고 하고 싶은 대로 다 하세요. 그래도 돈이 남아돌 것 같습니다. 요즘에 기준층 가격에도 미치지 못하는, 설마 이억대? 맞습니다. 이억대 복층. 여러분들은 아주 희귀한 물건, 다시 보지 못할 물건을 어쩌다 저하고 같이 보셨습니다. <laughs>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좀 싸고 좋은 집 여러분들이 찾는데 컨셉에 맞게 소개해드린 것 같아서 기분 좋은 하루였습니다. 집구하나였습니다. 이태현입니다.